자, 여기는 Penang Golf Resort. 아, 엊그제 한번 치고 오늘 한번 더 왔습니다. 여기가 가격 대비 너무 가성비가 있고 좋아가지고 한번 더 왔습니다.
왜 가성비가 좋습니까?
지금 시월 달부터 십이월 달까지 그 프로모션을 해가지고 백삼십이거든. 근데 또 레이디는 백이십이에요. 그래서 두 명 해가지고 이백오십으로 칠 수 있거든, 지금.
근데 여기서 터치를 안 하지 않습니까?
아, 터치를, 아, 터치를 안 하는 것 같습니다.
Yeah, two person.
근데 두 사람에서 아무튼 이백오십 링깃입니다.
그죠? Thank you.
Uh, you start hole number one first.
Alright, thank you.
Terima kasih.
Sama-sama. <laughs>
<laughs> 네, terima kasih는 감사하다는 말이고 sama-sama는 you're welcome, 괜찮습니다, 그런 말입니다. 아이고, 아이고, 날씨가 아주 좋습니다. 우리 전에도 그랬었는데 비가 오고 난 다음에 우리가 쳤잖아. 오늘도 비가 왔었거든. 근데 날씨가 개어가지고 햇빛이 납니다. 이제 아주 좋습니다.
그러니까 여기 동남아, 여기 말레이시아가 약간 저기 시월 달에서 이월 사이에 약간 몬순 시즌인데 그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진 않고 국지성으로 한번 딱 내렸다가 또 맑게 개고 하니까 골프 치는 데는 뭐 지장이 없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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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자, 일 번 홀. 자, 쳐보겠, 쳐보겠습니다. 아이고, 음. 약간 우측인데 페어, 페어웨이입니다.
오늘도 물어봤더니 여기 사람들이 많이 없대요. 그래서 오늘도 뭐 한가롭게 어? 뒤에 뒷사람 신경 안 쓰고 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유롭게. 아, 저기 또 저기 막 흰색 저기 새 한 마리 저기 앉아 있네. 이제 고기 잡으려고 저렇게 앉아 있는 것 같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어제 근데 우리가 잠을 못 잤어. 어, 어제 저기 저녁에 커피를 한 잔 했는데 아메리카노. 근데 완전히 에스프레소야. 아메리카, 아메리카노가 아니라 에스프레소야. 그걸 한 잔 크게 다 먹었더니 잠이 안 오는 거야. 그 새벽 다섯 시에 잤네. 아, 정현사도 어제 잠을 못 자가지고 거의 다섯 시 반에 잠들었거든. 자, 일 번 홀 티샷. 오케이. 아이고, 딱 가운데로 예쁘게 갔습니다. 자, second shot.
오케이.
오, nice shot.
자, third shot. 이번에 second shot이 좀 많이 왔습니다. 파포의 third shot. 야, 저 그린 위에 올리면 대박이겠다, 저거. 와, 올렸다. 야, 씨. 대박인데? 우와, 멋있다.
네, 네 번째 어프로치. 그래, 잘했습니다. 아주 잘해서 들어갑니다. Oh my God.
와, 씨.
<laughs>
자, 보기 찬스. Wow, nice 보기.
자, 이 번 홀 파오입니다. 자, 저 벙커 사이로 보내야 될 것 같습니다. Good shot. 와.
자, 이번 홀 티샷. 저 벙커와 벙커 사이로 보내는 게 최고 좋습니다만 오른쪽으로 왔습니다. 그래도 괜찮습니다.
좀 빨랐어?
아, 괜찮습니다.
좀 빨랐어?
자, 파파이브 second shot. 오, nice shot. Good.
자, second shot. 아주 가볍게 잘 쳤습니다.
자, third shot. 오, 좋습니다. 아, 나랑 비슷한 데 같다. <laughs>
자, 세 번째, 세 번째 샷입니다. Good shot. On green이 될 것인가? 어, 아깝습니다.
아, 벙커네.
벙커로 빠집니다.
또 보기네, 보기.
자, 삼 번 홀. 삼 번 홀입니까?
네.
음, 파포. Good shot. 아주 부드럽게 잘 치고 있습니다.
자, 삼 번 홀 파포. 오케이. 어, very good. 아유, 예쁩니다. Good. 저기 파란색 하늘인데 저기 주황색 공을 치니까 점이 쭉 날아가는 게 다 보여. 예쁩니다. 자, second shot입니다.
어, 아주 가볍게 잘 쳤습니다. 끝. 자, third shot 백이십 미터 좀 되겠습니다. 아, 하늘 색깔이 어, 너무 예쁩니다. 야, 진짜 예쁘다, 하늘 색깔. 자, third shot. 오, good. Good.
Nice. 와.
아.
죽인데. 자, 사 번 홀 파포입니다. 오, nice shot.
자, 사 번 홀 티샷. 그렇지. 그거야. 끝. 자, 두 번째 샷. 오케이. 오케이, 끝.
자, 두 번째 샷. Good shot.
자, third shot. 오케이. 보통 여기 아열대 지방 여기는 이 소나무 침엽수가 거의 없거든. 근데 여기는 침엽수들이 지금 많어, 여기. 희한하네. 날씨가 그렇게 많이 안, 많이는 안 더운가 봐. 아이고, 오늘 정여사가 빨간색을 입고 와서 그런지 푸른 하늘하고 흰 구름하고 빨간색이 조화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아, 이쪽 왔는데 잘 쳤네. 아, very good. 오, 오케이.
자, 오 번 홀입니다. 오 번에 오 번 홀 파쓰리 백오십 미터 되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목표 힘 빼기. 이야, 죽입니다.
자, 오 번 홀 파쓰리. 오,
잘 맞는데.
야, 이번에 sweet spot 잘 맞았는데.
어, 저거 봐요.
자, second shot. 아. 자, third shot. 오케이, good. Wow. Good.
자, 아!
아, 씨, 버디를 놓쳤다. 자, 육 번 파포. 자, second shot.
야, 풍경이 진짜 예쁩니다. 자, third shot. Alright. 아, 오케이.
자, 칠 번 홀 파쓰리. 지금 오늘의 목표는 힘 안 주고 똑바로 보내기. 잘하고 있습니다. 와우. 아, 오늘 거의 핀에 꽂습니다, 그냥.
자, 칠 번. 오늘 계속 오른쪽으로 가네. 자, second shot. 우와! Very good. Nice approach.
자, 아이고, 니도 깁니다.
자, 팔 번 홀, second shot. 오, nice shot.
아, 두 번째, 힘 빼고 대강 칩니다. 잘 갔습니다.
자, 힘 빼고 헤드를 저 앞으로 던진다고 생각하고. 오케이. Good.
자, 세 번째 샷 한 팔십 정도 됩니까?
빼고.
아.
자, 구 번 홀, 파파이브 되겠습니다. 자, 헤드 무게 느끼면서 힘주지 말고 부드럽게. 오, nice! 지금 골프 치는 팀이 우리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아무도 안 보입니다, 지금. <laughs> 완전 황제 골프입니다. 황, 황제 골프. 자, second shot. 자, third shot. 어허, nice shot.
자, 파파이브 홀의 세 번째 샷. 오른쪽 연못입니다. Nice! 아, 기가 막힙니다. 더 핀이 꽂힙니까? 아, nice on. 오늘 웬일입니까?
힘 빼고 칩니다.
아주 성공적입니다. 퍼터에서는 망했지만.
힘 빼고 칩니다. 자, 네 번째 샷입니다. 근데 오른쪽 여기는 연못이라서 조심해야 됩니다. 근데 너무 넘어가도 저 또 굴러 떨어지거든. 그래서 적당하게 잘 해야 됩니다. 자, 어, nice, nice. 어, 조금 짧다. 근데 오케이, 끝.
다른 걸로 쳤거든.
자, 어프로치 샷 중요합니다. 어, 세다. 어, 어, 내려온다. 굴러 내려온다. <laughs> 어.
약하다. 약합니다. 약합니다.
이게 내리막이라서.
그래도. 아.
보기다, 보기. 아씨. 이야, 그거 뭡니까?
이제 우리 슈퍼에서 샀던 어, passion fruit.
야, passion fruit네. 우와.
Passion fruit로 먹어보세요.
어제 샀던 passion fruit 완전 엑기스네.
네.
Oh my God.
엑기스만 아니죠.
완전히
꿀물을 좀 탔습니다. 꿀물. 먹읍시다.
와.
먹읍시다. 어. <laughs>
와, 죽입니다.
맛있습니까?
비타민, full of 비타민입니다.
음.
와, 씨.
먹읍시다. 먹어, 먹어. 아이고. 이거는, 야. 아, 보기만 해도, 보기만.
먹어보쇼. 아니, 진짜 맛있습니다, 진짜.
음.
<laughs> 야, 진짜 맛있다, 진짜.
아우.
응?
새콤달콤합니다.
어, 비타민 C의 보고입니다. 비타민 C의 보고. 어제 우리 에이원 가가지고 이 미니 크로아상 이렇게 사왔습니다. 왜냐 그러면 여기 그, 어,
여기서 저번에 한번 먹었더니 음식은 너무 싸. 한 삼, 사천 원? 한 끼가 삼, 사천 원 이렇게 하는데, 그러니까 밥이랑 뭐 고기랑 해갖고 나오긴 하는데 너무 맛이 없어가지고 못 먹었어.
어, 음, 어, 그러니까 맞아.
그지? 그래가지고 아유, 안 되겠다 싶어갖고 오늘은 이렇게 간단하게 도시락을 싸왔습니다.
그러니까 맞아. 여기는 다 좋은데 이 음식 맛이 너무 없더라.
맛이 없.
그래서 바나나하고 passion fruit하고 미니 크로아상 이렇게 사서 여기서 먹습니다.
자, 후반전 십 번 홀 파포. 아, 오늘 샷 좋습니다. 아주 잘 갔습니다.
아이고, 자, 이제 간단한 점심을 먹고 후반전 시작합니다. 십 번 홀 파삼, 아, 파사 되겠습니다.
<laughs> 오케이. <laughs> 자, second shot. 그렇지. Good.
자, 두 번째 샷. 아이고.
야, 잘 맞았다. 소리 좋았다.
자, 세 번째 샷. 백십 정도 됩니다. 어...
자, 네 번째 샷. 어, 잘했는데, 어, 저 넘어가면 안 됩니다. 자, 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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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서. 어, 잘했다. 끝. 자, 파파이브 다섯 번째 샷. 파 찬스. 잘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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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very good. Very good. 오. 아.
아, nice par.
아씨.
자, 여기는 십일 번 홀입니다. 십일 번 홀 파포. 아, 오늘 샷 진짜 죽입니다, 죽여. 퍼트만 잘 되면, 어, 저기, <laughs> 대회 나가 될 것 같습니다. 오늘은 그만큼 오늘 선전하고 있습니다.
야, 이봐. 저기 도마뱀 봐봐. 도마뱀 겁나게 커. 멀리서 보면 악어 같아, 악어. 저 봐. 우와, 두 마리가 있어. 들어가 버렸네. <laughs> 자, 십일 번 홀 티샷. 어이구, very good. 아, 딱 좋습니다. 가운데 갔습니다. Good. 자, second shot. 오케이. Good. Very good.
자, 두 번째 샷 백십 정도 남겨놓고 있습니다. Good shot! 오늘 미쳤습니다.
자, 세 번째 샷입니다. 요! 어, 붙었습니다. <laughs> 어.
자, 십이 번 홀 파쓰리입니다. 오늘 엄청 잘하고 있습니다. 예상 밖입니다. <laughs> 자, 이것도 on green입니다.
On입니다.
아, 죽입니다, 오늘.
자, 십이 번 홀 파쓰리. 자, second shot 어프로치. 우와, 조금 크지만 괜찮습니다. Good.
약합니다, 약합니다.
어! 어, 보기다, 씨.
아, 십삼 번 홀. 십삼 번 홀 치겠습니다.
아, 잘못했습니다.
어,
십삼 번 파사. 아, 십삼 번인가? 어, 십삼 번 파사. 티샷 되겠습니다. 오케이, very good. 어, 이거 멋있습니다. <laughs> 내가 못 치니까 정의사 잘 치네. <laughs> 자, second shot. 아, 중간에 잘 맞는데 방향이 이상하네.
자, 티샷이 이렇게 일로 왔습니다. 자, 두 번째 샷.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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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벙커를 넘었습니다. <laughs>
자, 세 번째 샷입니다. 야! <laughs> 아, 조금만 더 굴러가지. 오케이, 끝.
자, 세 번째 샷 치겠습니다. 저기에서 벙커를 넘긴, 넘어긴 했는데, 라이가 그렇게 좋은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 샷 치겠습니다.
자, Penang Golf Resort가 보입니다, 저기. 자, 네 번째 샷. 이야, 이거 진짜 잘했습니다.
자, 세 번째 어프로치 올려야 됩니다. Good shot. 아, 올라가, 아, 안 올라갑니다.
아, 못 올라갑니다. 아,
<laughs> 아이고.
자, 십사 번 홀 파사. 이 홀은 right dogleg입니다. 자, second shot. 오늘 이상하게 계속 오른쪽으로 가네. 자, 십사 번 홀 third shot. 아, 조금 짧습니다. 오케이. 아, 잠을 못 자서 그런지 이 후반전 오니까 피곤함이 몰려옵니다. Second shot. 요, very good.
너무 좋습니다.
앞턱이 꽤 높습니다. 어, nice.
아이고, <laughs> 소심합니다. <laughs> 아주 소심한 어프로치였습니다. 자, 여기는 십육 번 홀 파오입니다. 잘 나가다가 지금 또 안 되고 있습니다. 퍼터입니다. 퍼터가 문제가 있습니다. <laughs> 오늘 샷은 잘 되고 있습니다. 드라이브 샷 아주 훌륭합니다. Good shot! 아, 좌측으로 갑니다.
자, 십육 번 홀 티샷.
아이고, 서영이 못 치니까 내가 잘 칩니다.
오케이.
벙커까지 넘어버린.
자, 파파이브 중 second shot. 오, very good. 잘 맞습니다. 자, third shot. 어이구. 와. 오케이.
칠 번 홀 파쓰리입니다. 와, 잘 맞지 않았습니다.
자, 십칠 번 파쓰리. 야오, 벙커. 야, 이거 중요합니다. 벙커샷. Second shot.
깠습니다. 어, 큰일 날 뻔했습니다. Third shot. 아이고, 아이고, 여기 어렵습니다.
Nice. 야, 이제 됐다.
아, 보기다. 어, 아, 오케이. 어.
자, 십팔 번 마지막 홀입니다. 파사. 심혈을 기울여서 쳐보겠답니다. <laughs> 아이고, <laughs> 산으로 갑니다.
자, 십팔 번 마지막 홀. 오케이.
놀아야 되네.
Very good. 자, second shot. 어, 잘 맞았다. 아, 여기 Penang Golf Resort에는 나무들이 참 멋있는 것 같아. 이게 넝쿨이 아니야. 넝쿨이 아니고 자기 나무 몸체에서 이렇게 뿜어져 나오는 거야, 이 뿌리들이. 희한하네. 신기합니다. 자, 십팔 홀 마지막 홀인데 이 정여사가 third shot을 쳐야 됩니다. 자, 십팔 번 홀 third shot. 벙커. 네.
자, 십팔 번 홀 마지막 어프로치. Good shot. 아주 잘 갔습니다. 자, 파 쓰리, 파, 파. 야,
오케이, 오케이. 아이고, 오늘만 개판이네, 개판.
Woke up in the morning light, gotta make it right today. Spread love without a fight, let kindness lead the way. Take a stranger by the hand, show 'em how to understand. We've got the power within to make this world a friend. Do the right thing, let your heart sing. Do the right thing, feel the joy it'll bring.
When the road is looking tough and you feel you've had enough, just remember there's a choice. Listen to that inner voice. Every moment, every chance, we can lead by circumstance. With each decision that we make, hearts can